어, 라이브러리 서보 모터에서 미션에 대한 체크를 한번 할 겁니다. 자, 어, 일 번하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선생님한테 얘기해 주면 되는 거니까 어, 이 번에 대한 프로그램 작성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서보 모터를 영 도, 구십 도, 백팔십 도, 구십 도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걸 작성하라고 했는데 어, 위에 거는 사실 필요 없는 부분 삭제 한번 해볼까요? 센서가 필요 없겠죠, 지금. 그리고 어, value도 필요 없을 거예요. 사실은 요거 계속 바꿔주는 걸 프로그램을 짤 필요가 굳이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servo 원 attach라고 되어 있는 거 요거는 필요하겠죠. 그리고 serial monitor도 serial begin도 사실 필요가 없을 거예요. 음, 그리고 이제 void loop에 내려가서 어, 이렇게 요것도 필요가 없겠죠. 없을 거고, 어, 요것도 다 필요가 없네요. 네. 그냥 요렇게만 써주면 돼요. servo 원 write 어떻게 하면 되느냐? 영. 그 다음에 delay를 반드시 써주라고 했잖아요. 왜냐면 어, 이백 이상 써주라고 했잖아요. 왜냐면 어, 움직이는 데 걸리는 시간이 필요하니까. 프로그램은 빠르게 동작하지만 하드웨어는 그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계속 복사를 해주면 되겠죠. 밑에 거 사실 필요 없겠죠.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구십 도 구십이라고 써주면 되고, 여기 백팔십이라고 써주면 되고, 다시 구십이라고 써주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어, 프로그램 업로드 하기 전에 업로드 한번 해볼까요? 먼저 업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서보 모터를 연결을 해볼게요. 어떻게 동작하는지. 어, 노란색에는 노란색을 끼우는데 선생님은 흰색이죠. 빨간색에는 빨간색을 끼우고 오 볼트를 끼울 거고, 그리고 검은색, 여러분들 거는 갈색이니까 갈색에는 검은색을 꽂을 거예요. 그러니까 뭐 그라운드를 의미한다, 뭐 이 뜻이에요. 그래서 그라운드 연결하고 오 볼트 연결하고, 그 다음에 어, 삼 번을 쓸 거니까 삼 번 핀을 연결할 거예요. 자, 한번 보죠. 제대로 움직이는지. 어, 이런 유에스비 전력이 부족해서 잠깐만요. 자, 어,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제 어, 지금 아까 이백 밀리세컨드로 했었는데 지금 오백 밀리세컨드로 좀 수정을 했고, 그리고 유에스비에 지금 전력을 좀 더 공급을 해서 어, 서보 모터가 잘 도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확인이 되죠? 근데 각도가 생각보다 조금 잘 안 맞는 것 같은데, 그거를 확인하려면 아, 지금 몇 도에 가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볼게요. 음, 얘가 약간 어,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돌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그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여기다가 아까 괜히 지웠네. <laughs> serial begin 이렇게 해서 어, serial 통신을 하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delay 올 때마다 이제 여기다가 print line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. 어, 프린트로 할까요? 아, 아, 이렇게 하려면 변수가 필요하구나. 음, 그냥 여기다가 써줄게요. 그냥 구문으로 직접 써줘야 되겠다. 여기다가 영 이렇게 이렇게 써주고, 그럼 요게 실행될 때는 영 도로 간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죠. 한번 되는지 한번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는 구십이라고 써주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백팔십이라고 써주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어, 다시 구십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죠. 음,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업로드가 되면 이렇게 되면은 몇 도에 가 있는지에 대해서 내가 지금 serial 모니터로 확인할 수 있, 있겠죠. 음, 잠시만요. 짠. 약간 오류가 있어서 아두이노를 다시 켰어요. 자, 업로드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음, 업로드가 완료가 돼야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어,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. 아까 약간 문제가 있었나 봐요. 오, 프린트가 아니고 print line이라고 수정해야 되겠죠. 구분이 잘 안 되니까. 그럼 여기를 print line으로 수정, 여기도 print line으로 수정, 여기도 수정, 이렇게 수정. 아까 거는 오류가 있어서 음, 전력 문제 제대로 다시 초기화하지 않은 상태에서 돌려서 제대로 돌지 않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, 지금 이제 정확하게 영 도, 구십 도, 백팔십 도, 구십 도, 영 도 이렇게 확인한, 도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네, 제대로 동작하고 있는 것 같죠? 이렇게 해서 serial 모니터 보면, 어? serial 모니터가 또 안 되네요. 자, 다시 한번 봅시다. 음, 뭐가 문제일까요? 오백 밀리세컨도 좀 빠른가 봐요. 그러면 음, 천으로 바꿉니다. 이 정도까지는 아닐 텐데 한번 해보죠 뭐. 자, serial 모니터 잘 나오나요? 이제 잘 나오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움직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면 mission 체크.